일 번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어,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고요. 그러면은 또 이 수열도 등차 수열이래. 근데 첫째 항은 마육, 공차가 사래. 그러면 일단 에이엔이 등차니까 얘를 에이엔 플러스 이디, 그러면은 어, 이디 라고 써볼게요. 왜냐면 에이엔의 공차는 모르잖아. 그래서 공차를 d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 현재 수열이 이에이엔 플러스 이디인데, 자, 얘를 일반항으로 표현해보면 공차는 사하고 첫째 항 마육이니까 사엔 마이너스 십이라고 쓸 수 있을 거, 그죠? 그러면은 일단은 이디 넘기고 에이엔으로 정리를 하면, 자, 이디 넘어가고 이로 나누니까 이엔 마이너스 오 다음에 마이너스 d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에서 d라는 게 어, 얘도 그러니까 공차가 d면 dn 어쩌구로 시작할 거고, 여기 an 플러스 이도 역시 dn 어쩌구로 시작을 했을, 그죠? n에 대한 일 차식 두 개를 더해갖고 또 일 차식을 만드는데 그 개수가 dn dn 더해갖고 지금 사엔이 된 거잖아. 즉 이에이엔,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d는 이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지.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결국엔 에이엔이 이엔 마이너스 칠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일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니까 이분의 열 개 항, 초항은 일 넣으면 마이너스 오, 마지막 말항은 열 번째 항이니까 n에다 십을 집어넣으면 십삼이 되겠지. 자, 그래서 요게 더하면은 팔이니까 네, 정답은 사십이죠.